안녕하십니까, 데이비드 굴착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작업하던 현장에 마무리하고요. 좀 일찍 끝나서 드디어 이제 부모님 <laughs> 일터에 와서 지금 작업 중입니다. 한대가리 반 하는 날, 이런 날도 있어야죠. 네. <laughs> 계속 제가 여기 못 와보고 다른 분들 이제 계속 붙여만 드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 저도 이제 몇 개월만, 두 달 좀 넘어서 여기 처음 왔네요. 네. 참 부모님께 죄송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이 오전 1시까지 쉬지 않고 계속 쭉 하고 바로 일로 달려왔습니다. 여기 거리가 다행히 멀지도 않고 그래서 일로 달려와서 여기 지금 작업 중에 있습니다. 작업 쉬지 않고 일하고 있어서 좋고요. 또 부모님 일을 이렇게 도울 수 있어서 또 좋고요. 또 날도 너무 좋고요. <laughs> 참 좋은 걸 생각하려면 한도 끝도 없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땅이 많이 물러요. 그래서 요까지만 싹 걷어내고 여기다가 골재를 내일 아침부터 해서 골재를 깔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까지만 이렇게 걷어내고, 지금 제가 작업하는 요 자리가 <coughs> 바로 앞에 공장에 <coughs> 출입문이 되는 자리입니다. 아유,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 무른 흙을 다 걷어내버리고 골재로 싹 깔아가지고 좀 배수도 되고 좀 단단하게 하려고.
이게 배수가 또 잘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겸사겸사 소장님께서도 여기 작업을 위해서 다른 데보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장비 갖다 놓고 이제 뭐 일이 있을까? <laughs> 생각했었는데, 부모님 오자마자 바로 일할 게 있다고 그러셔가지고 쉬지 않고 바로 달려왔죠. 근데 다른 작업보다 이 소장님께서 여기 작업이 지금 우선이라고 하셔서 여기 작업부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끝나고 나면 사실은 내일 작업을 위한 준비 뭐 그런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소장님이 또 부탁하시면 또 해야겠죠. 네. 자리를 조금 이동해서 또 작업해 보겠습니다. 이게 참 부모님 터팍이라네요. <laughs> 부모님 공장 지으실 거 작업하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참 즐겁네요. 네. 남의 게 아니라, 네. 뭐 제 거는 또 아니고요. 네, 제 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남은 아니니 부모님 공장 터팍 이거 그 저거 뭐야 공장 지으시는 거 제가 와서 이렇게 작업을 하니까 다른데 작업보다는 좀 즐겁고 행복하고 좋네요. 네. 마음가짐이 좀 다릅니다. 확실히. 네. 좋습니다. 어이구, 계속 저도 밖에 나가 있다가 보니까 여기 작업이 그냥 어떻게 되는지 그냥 부모님께 그냥 들어서만 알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됐네요. 그래도 많이 되기도 하고 여기가 또 완전 죽탕에 난리도 아니었다고 해요. 육더블이 들어와서 빠질 정도니까요. <laughs> 육더블 들어와서 빠지고 간신히 나가서 육더블이 연락이 왔었어요. 제가 붙여드렸던 육더블 사장님이 <laughs> 작업 못할 것 같다고 <laughs> 너무 빠져서 힘들다고. 네.
그리고 친구한테 부탁을 했더니 친구는 3W를 탑니다. 그래서 3W를 타는데 이제 같은 사무실 들어갈 거라서 다른 6W 사장님 좀 붙여줘라 해서 이제 부탁을 했더니 친구한테도 나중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혹시 거기 가봤냐고. <laughs> 얼마나 빠지면 그렇게들 얘기하겠습니까? <laughs> 진짜 어마무시하게 빠지긴 하더라고요. 제가 차로는 와봤거든요. 차로 왔을 때 보니까 와, 진짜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출입문이고 배수도 안 되고 하니까 싹 걷어내버리고 이 흙은 걷어내버리고 골재로 다시, 골재로 여기서 아예 압사바리를 받는다고 하시네요. 받아서. 근데 참 몇 달을, 네, 거의 두 달을 뻘과 진흙 속에서 살다가 야, 이런 흙을 보니까 이게 왜 이렇게 막 뽀송뽀송한 것 같은지 <laughs> 좋네요. 어우, 깜짝아. 저분들은, 네. 장비기사는 언제나 항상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데서 사람이 툭 튀어나와 버리니까. 네. 저분들은 도대체 어디서 오신 분들인지 모르겠네요. 저희 현장 분들 같지는 않은데 어디서 근처 공장 일하시는 외국인 근로자신가? 자, 그래서 결론은, 예, 오랜만에 현장도 바뀌고 그런 기분 좋은 그런 걸로 인해서 잠시만요.
그만하고 놔뒀다가
네. 여기까지 다 까야 된다고 하지 않으셨어?
그래 다 까야 되는데 그만하고 놔뒀다가 내일 저기 우리가 지금 여기 왜 그러냐면 여가 입구를 하고 여기다가 저기 지금 있잖아, 저쪽 있는데 거기다가 냉장고를 놓으려고.
그냥 냅둬? 아.
냉장고를 왜 그러냐면 얘가 문이 들어가는 여가 그 참기름 짜는 데야.
네네.
그래서 바로 입구니까 깨 냉장고를 여기서 전에는 안에다 저기 가운데다 놓으려고 그랬는데 이걸 뺐어.
그치, 그치. 그치. 공장 안에보단 여기가 더 낫죠.
그래서 나중에 조금 공장을 또 쓸 수도 있잖아.
맞아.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네가 저거 모퉁이 지금 있는데 연장 가방에 있잖아.
네. 네. 네.
거기까지 잘라가지고 파버려.
아, 거기도 여기까지, 여기 된 바 맞춰서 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넘기고 그리고 봐봐.
예.
네가 저 갖다 놓고 와, 갖다 놓고.
잠깐만.
자, 오늘 작업은 이제 뭐 여기서 마무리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할 게 없을 것 같고, 일단 내일 작업을 위해 잠깐 설명드리고 잠깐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데이비드 굴착이었습니다.